고양이, 고양이, 꽃보다 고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양이가 있는글방에 글 읽어주는 집사 정민입니다. 고양이가 있는글방은 고양이들과 함께 독서도 하고 책이나 시, 직접 쓴 글도 읽어주는 편한 사랑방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기쁨, 노여움, 슬픔, 즐거움, 많은 감정과 기억들이 얽히고 설키면서 우리 삶의 궤적을 만들어 나가잖아요. 기쁘거나 즐거울 땐 그 속에 빠져서 행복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늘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살 수만은 없어요. 화가 날 땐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하고 화가 가라앉고 나면 슬픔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억울하기도 하고 이렇게 슬플 때는 위로받고 싶어지잖아요. 이런 마음을 고양이가 있는글방에 오셔서 자그마한 위로라도 받고 가신다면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고양이가 있는글방은 외롭고 우울해서 아무도 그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과 글을 사랑하는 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만들어 나가는 사랑방입니다. 저는 글이나 유튜브 업로드를 하는 모든 과정에 전문가가 아닙니다. 많은 부분이 미흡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지금과 앞으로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다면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여 볼 생각입니다. 저는 여러 마리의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어요. 오디오 부분이나 영상 부분에 있어서 간혹 고양이 소리를 듣거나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회적인 성공은 크게 이룬 것이 없어요. 그렇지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고양이가 있는글방 구독자 여러분들과 사랑과 사람의 정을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사회적 성공에 버금가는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저희 채널에 애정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마음 나누시길 바라면서 인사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